오늘 말씀 우리 마가복음 16장 12절 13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16장 12절 13절 함께 봉독하도록 합니다. 시작. 그 후에 그들 중 두 사람이 걸어서 시골로 간 때 예수께서 다른 모양으로 그들에게 나타나시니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리었으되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아멘. 예수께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이후에 예수님을 만나 그 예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그 여인들, 또 이름 몰랐던 제자들, 아리마대 요셉이랄지 니고데모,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예수님이 장례가 치러지고 또 부활하신 예수를 제일 먼저 증인이 되는 사람들이 바로 그 여인들이었고요. 지금 11제자, 유다를 제외하고 그 11제자는 지금 다 두려워하며 떨며 흩어졌죠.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에 죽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갈릴리에 먼저 가겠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예수님 부활하신 이후에 갈릴리로 내가 먼저 갈게 이렇게 표현한 것은 예루살렘에서 예수님이 이제 죽으셨고 성 밖에서 죽으셨지만 갈릴리는 예루살렘과 좀 떨어져 있는 곳이죠. 그래서 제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그 사건을 경험하고 다시 고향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갈릴리로. 근데 예수님은 부활하신 이후에 다른 곳으로 가시지 않고 먼저 갈릴리로 가시겠다. 예수님이 제자를 불렀던 그 자리로 또 그들을 다시 회복하고 그들을 다시 예수님의 제자들로 사람 낚는 어부로 원래 불렀던 목적을 예수님이 성취시키겠다는 거죠. 사실은 우리는 이런 구절들을 보면서 사도들이, 특별히 바울이 믿음은, 복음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난다. 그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한다. 이런 구절들. 또 히브리 기자가 히브리서 12장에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믿음의 주요 할 때 그 주요라는 말이 아르케아라고 했죠. 근본, 시작, 근원. 믿음의 근원이시며 그 믿음을 견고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는 분도 예수이시다. 그러니까 우리에게 믿음을 격발시키시고 또 믿음을 성장시키시며 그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분이 주님이시다.
베드로에게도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할 것이다. 그러나 내가 사탄이 너를 밀가부르듯 너를 청구했지만 나는 너의 믿음이 떨어지지 않도록 간구했다. 그러니까 믿음을 지키시는 분. 빌립보서 1장에 1장 6절에 보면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이루시리라 우리가 확신한다. 표현하죠. 즉 우리의 믿음을 시작하시며 우리의 믿음을 성장시키고 우리의 믿음을 온전케 하시는 분 그 예수께서 갈릴리로 먼저 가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십자가와 부활을 반복적으로 설명했지만 막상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후에도 그들은 부활을 소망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부활의 이 증거에 대한 이야기에 계속 반복적으로 강조하고 있는 것은 마가복음 13절, 우리 16장 13절에 보니까 두 사람이 가서 남은 제자들에게 알렸지만 역시 믿지 아니하였다는 거예요. 그 윗절도 그렇죠. 11절도 그렇죠. 그 여자들도 그들은 예수께서 살아나셨다는 것과 마리에게서 보셨다는 것을 듣고도 믿지 아니하더라. 그러니까 여자들이 무덤에 예수님이 없어요. 그 부활에 대한 것들에 대해서 증언했죠. 그러나 여자들의 이야기를 듣고도 믿지 아니했다. 이 제자들이 얼마나 무지한가. 이미 제자들이 얼마나 예수님의 말씀을 더디 믿었는가를, 믿지 못했는가를 우리가 상고했지 않습니까? 결론은 그들은 믿지 않았다는 겁니다. 우리 좀 크게 한번 좀 본다면 예수님이 표적과 기적을 보이며 그 공생애 기간을 사실 때 많은 무리들은 예수님을 거의 슈퍼스타처럼 따라다녔죠. 그죠? 예수님이 가는 곳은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다녔고, 그리고 그 무리들은 예수님이 예루살렘 입성할 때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다윗의 왕국 하나님의 나라, 이렇게 찬양을 했다고요. 또 하나님의 아들이요 당신 그리스도라고 베드로도 고백을 했고요. 자, 그러나 그들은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다 흩어지고 도망가고 그리고 믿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이 마가복음은 이렇게 그 두 제자가 시골로 내려가는데 믿지 못했다 이렇게 끝나고 있지만 사실은 이 사건이 여기서 끝나질 않습니다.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이 사건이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이 되어져요. 우리 누가복음 24장을 한번 잠깐 보실까요?
24장 13절부터 보시면 이 두 제자가 누군지는 정확하게 알 수 없습니다. 물론 이제 24장 18절에 보면 글로바라고 이제 말하고 있지만 그 글로바가 누구냐 이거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하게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어쨌든 그들이 시골로 갔다라고 마가복음에 기록하고 있는데 이 누가복음은 그것이 바로 엠마오다라고 이제 정확하게 얘기를 해주고 있죠. 24장 13절에 그날에 그들 중 둘이 예루살렘에서 25리 되는 엠마오라 하는 마을로 가면서 이 모든 일 된 일을 서로 이야기하더라. 그러니까 이 두 제자가 걸어가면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는데 무덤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았다. 이걸 들은 거예요. 근데 이 이야기들을 하면서 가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도 믿지 않은 거죠. 15절에 그들이 서로 이야기하며 문의할 때에 예수께서 가까이 이르러 그들과 동행하시나, 마가복음에 보면 다른 모습으로 오셨다 이렇게 표현하죠. 그러니까 예수님인 줄을 알아볼 수가 없는 모습으로 오셨던 것 같아요. 그거에 대해서 또 여러 가지가 있는데 또 예수님이 부활한 몸이 너무 영광스러운 몸이시고 또 알아볼 수 없는 그런 몸이라 그렇게 됐는지 또 그들의 눈을 가리었다 이렇게도 표현하기 때문에 16절에 그들의 눈이 가려져서, 그러니까 마가복음은 다른 모습으로 누가복음은 눈이 가려져서, 이 두 가지가 다 맞는 거겠죠. 눈이 가려져서 그인 줄을 알아보지 못하거늘 예수께서 이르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소망이 전혀 없는 거예요. 이들은 그냥 예수님이 죽었다는 것 때문에 슬퍼할 뿐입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지금 누가는 뭐를 강조하고 있냐면요, 이들은 눈이 가려졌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영적인 눈이 가려진 거죠. 이들은 알아보지를 못하는 겁니다, 예수를. 그러니까 그들은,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보면 이들이 부활과 십자가 부활을 이미 익히 들었는데도 그걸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또 이렇게 슬픔 가운데 있는 이유는 그들의 눈이 가려졌기 때문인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에 계속 끊임없이 군중들과 바리새인과 서기관, 제사장, 제자들을 싸웠던 게 뭐예요? 너희들이 맹인이라는 거잖아요. 너희들이 보지 못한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도 우리가 언제 못 봤냐라고 따져들은 거죠. 그러나 이들은 눈이 가려져 있는 겁니다. 17절에 예수께서 이르되 너희가 길 가면서 서로 주고받고 하는 이야기가 무엇이냐 하시니 두 사람이 슬픈 빛을 띠고 머물러 서더라. 그 한 사람이 글로바라 하는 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당신이 예루살렘에 체류하면서도 요즘 거기서 된 일을 혼자만 알지 못하느냐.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신 이 사건은 온 예루살렘과 온 유대 땅에 익히 다 유명한 사건이 된 거예요.
이르시되 무슨 일이냐? 이르되 나사렛 예수의 일이니 그는 하나님과 모든 백성 앞에서 말과 일에 능한 선지자거늘. 이 제자들은 예수를 선지자라고만 생각을 했던 겁니다. 우리 대제사장들과 관리들이 사형 판결에 넘겨주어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우리는 이 사람이 이스라엘을 속량할 자라고 바랐노라. 근데 그 바람, 자신들이 바랬던 것과는 달랐다. 이렇게 그 내용이 함축된 거겠죠. 이뿐 아니라 이 일이 일어난 지 사흘째요. 또한 우리 중에 어떤 여자들이 우리로 놀라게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새벽 무덤에 갔다가 그의 시체는 보지 못하고 와서 그가 살아나셨다는 천사들의 나타나심을 보았다 함이라. 또 우리와 함께한 자 중에 두어 사람이 무덤에 가 과연 여자들이 말한 바와 같음을 보았으나 예수는 보지 못하였느니라. 이 베드로예요. 베드로가 막 가갖고 봤거든요. 그런데도 그 예수는 보지 못했다. 그러면 이제 생각해야죠. 3일 만에 부활한다는 말을 진짜네 라고 기대해야죠. 근데 전혀 이들은 그런 기대가 없었습니다. 그냥 슬퍼하기만 했던 거예요. 25절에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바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요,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제 책망을 하시는 겁니다. 너희들 왜 이렇게 믿음 없냐? 미련하다. 너희들이 눈이 가려졌다는 것이죠. 그리스도께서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 부활해야 된다는 것을 이미 말씀했던 것을 너희들이 이렇게 더디 믿느냐. 그리고는 이제부터 중요한데요. 지금까지 예수님 또 제자들이 부활한 이후에도 믿음 없음을 강조했다고요. 그럼 어떻게 믿음 있음이 되는 거죠? 예를 들어서 군중들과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표적과 기적을 보며 구름대처럼 몰려다녔지만 그들에겐 믿음 없음이에요. 그들은 믿음이 없었다고요. 제자들도 예수님을 3년 반이나 따라다니며 표적과 기적을 다 받고 그 주옥 같은 가르침을 다 들었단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들은 믿음 없음입니다. 이게 결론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고 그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옆에 있는데도 끝까지 믿지 못해요. 이게 인간인 겁니다. 이게 우리의 영적인 눈이 가려진 우리 인간들의 무지함이에요. 이거를 지금 드러내고 계시는 거죠. 그러면 이 믿음 없는 자들을 믿음 있게 하는 그 방편이 무엇일까요? 그 은혜의 방편이 뭘까요? 그 중요한 말을 이제 우리에게 하고 계시는 겁니다. 27절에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는 성경입니다. 말씀입니다.
믿음 없는 그들을, 표적과 기적을 보여줘도 끝까지 예수를 믿지 못했던 그들을, 그들에게 믿음이 있게 하는 방법은 뭐냐면, 지금 선지자와 모세, 즉 구약 성경 전체를 가리켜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때는 구약 성경밖에 없으니까요. 하나님 말씀입니다. 그 말씀을 가지고 그 말씀에서 누구를 가리켜 이야기하는 거야? 예수를 자세히 설명해 주는 겁니다. 28절에 그들이 가는 마을에 가까이 가매 예수는 더 가려 하는 것 같이 하시니 그들이 강권하여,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그들이 그 예수와 함께 말씀을 나누면서 그분이 자꾸 가려고 하니까 강권하여 우리 집에 좀 유하세요. 우리 집에 같이 머물러 주세요. 꿀송이처럼 달았던 거죠. 그 말씀이 너무 좋았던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그와 함께 유하러 들어가십니다. 30절에 그들과 함께 음식 잡수실 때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니 그들의 눈이 밝아져 그인 줄을 알아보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구절에 보면 떡을 떼어 가지고, 그러니까 지금 뭐 성만찬하기 위해서 떡을 준비한 게 아니에요. 그냥 이들의 주식이 떡이니까 그냥 밥 먹고 가세요. 그래서 밥을 먹는데 예수께서 그 떡을 떼어서 축사하시면서 떼어 그들에게 주셨을 때 눈이 밝아졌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와 연결되어 있습니까? 오병이어 기적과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오병이어 기적 때 하나님 예수님께서 축사하시면서 그 떡을 떼어 주셔서 그것이 생각나기 시작한 겁니다. 또 뭐와 연결된 겁니까? 예수님께서 성만찬 하시면서 이 떡은 내 살이고 이 포도주는 내 피야. 그래서 내가 십자가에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을, 대속제물로 내가 너희를 위하여 죽어야 되는 것을 선포한 것을 기억나게 하셨겠죠. 자, 이것을 다 듣고 얘네들은 이제 예수를 믿은 겁니다. 부활의 주를 만난 겁니다. 그리고 드디어 믿음이라는 게 생겼어요. 이것을 회상하면서 이제 눈이 떼어져서 예수님이 안 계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들이 둘이 이야기를 하면서 언제 자기들에게 이런 뜨거운 믿음이 생겼는가를 고백합니다. 이게 32절이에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서로 말하되 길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성경을 풀어주실 때 우리 속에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그러니까 지금 떡을 떼어 축사하시면서 떡을 먹으니까 눈이 떠져 그게 예수인 걸 드디어 알았던 거예요. 눈이 밝아져 예수인 걸 알았던 거예요. 그런데 그들에게 진짜 믿음이 격발된 건 언제였냐면 길을 걸으면서 예수께서 모세와 선지자의 글을 성경, 구약 성경 전체를 가지면서 누구를 설명해주고 있었을까? 예수를 설명해 줄 때, 그리고 주님께서 그 말씀을 성경을 풀어주실 때에 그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 라고 표현합니다.
이게 믿음이 생기는 방법입니다. 이거를 사도 바울은 뭐라고 표현한 거예요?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이것을 사도 바울은 또 디모데에게 편지를 보내면서 내가 누구를 통해서 배웠는지 너희는 안다. 너희 어릴 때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라고 표현하면서 성경은 너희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지혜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원을 받을 수 있는 믿음을 격발하는 것이 바로 성경을 통해서다. 그리고 그 성경은 너에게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게 유익하니 너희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는 것이 바로 성경이다. 복음이 너에게 말로만 임하는 것이 아니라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임한다. 즉 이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 주님께서 그 말씀을 풀어주셔야 되는 거예요. 이것을 빌립보에 있는 루디아에게는 뭐라고 표현하죠? 사도 바울이 복음을 전했더니 주께서 루디아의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청종케 하신지라 라고 말하죠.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 마음을 열어서 그 말씀을 이해하고 깨닫게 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때 믿음이라는 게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믿음이 하나님의 언약과 말씀과는 떨어질 수가 없음을 선언하고 있는 겁니다. 제자들은 마가복음이 이야기하듯 믿지 아니하니라. 역시 믿지 아니하니라. 듣고도 믿지 아니하더라. 그리고 이 엠마오단 두 제자는 아마 11제자 중에 한 사람은 아니었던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누가복음 나중에 보시면 이 경험한 다음에 바로 그래서 가보니까 때마침 11제자들이 모여 있었더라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이제 그들에게 이야기를 했어요. 그런데도 믿지 아니하더라가 이어집니다. 믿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의 24장의 그 뒤에 보면 그 11제자에게 그때 11제자와 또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또 많은 이름 모를 제자들이 같이 있었는데 그때 예수님이 직접 거기에 임하시는 겁니다. 그때 오시는 거예요. 그리고는 그들에게 동일하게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그 말이 이루어졌느니라 라고 하며 그 구약 전체를 갖고 예수님을 가리킨 말씀이 무엇인지를 풀어주시고 가르쳐 주십니다. 그때서야 그들은 예수인 줄 알고 또 예수님을 믿게 되더라. 이것이 누가복음의 기록이에요. 우리는 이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또 공생애 기간 동안에 제자들이 따라다니면서도 또 많은 군중들이 구름대처럼 몰려다녔으면서도 또 여러 가지 표적과 기적을 보였음에도 불구하고 그것이 참된 믿음을 줄 수 없음을 우리는 확인하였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으로 완성하신 그 구속의 은혜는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갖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풀어주실 때에 우리에게 믿음이 격발됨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매일 기도하는 거예요. 즉 다른 말로 보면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보며 묵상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마음에 풀어주시지 않고 주님께서 이 말씀을 깨닫게 하여 주시지 않고 주님께서 우리의 눈을 뜨게 하시지 않는다면 우리는 말씀을 이해할 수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이걸 너무나 잘 알았기 때문에 고린도후서에 뭐라고 하죠? 너희가 구약을 볼 때 수건을 쓴 채로 너희가 본다 이거예요. 근데 그리스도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진다 이겁니다. 수건이 벗겨져서 우리가 그의 말씀을 보니까 주의 영광을 보매, 즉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매 우리는 그 주의 형상으로 화하여져 지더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계속 보면 예수 그리스도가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의 은혜가 보이는 겁니다. 십자가가 보이는 겁니다. 부활의 영광이 보이는 겁니다. 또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통하여 하나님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말하죠. 주의 형상으로 화하여지더라. 우리는 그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며 감격하며 고마워하여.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제자들이 그 예수를 만나 뜨거움이 생긴 이후에 예수님 보고 강권하는 겁니다. 나와 함께 해주세요. 우리 집에 유해주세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베드로전서도 베드로서 그런 말하죠. 너희가 말씀으로 거듭나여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라 썩지 않을 씨로 됐으니 하나님의 말씀으로 너희가 거듭났다. 그리고 그렇게 거듭난 하나님 백성들은 베드로전서 2장에 뭐라고 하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그러니까 그렇게 거듭난 구원을 받은, 그래서 눈이 떠져 예수를 바라보며 그렇게 구원의 경험, 십자가 부활을 정확하게 알고 있는 하나님 백성들은 이제 신령한 젖을 사모하듯 그렇게 주님 저와 함께 유해 주세요. 저와 함께 함께 해주십시오라고 강권하는 겁니다. 말씀에 갈급함이 생겨요. 그 말씀을 배우고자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끊임없이 볼 때 우리는 그의 영광으로 화하여지더라. 성화되어 가는 겁니다. 어떻게? 주의 영으로 말미암느니라. 즉 성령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주시고 그 말씀을 조명해 주시고 그 말씀을 우리에게 적용시켜 주시고 그 말씀에 뜨거움을 주시는 겁니다. 오늘도 그 역사가 또 우리의 모든 삶 속에서 그 말씀을 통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는 그런 역사가, 그 세상이 줄 수 없는 그 뜨거움과 그 달콤함의 역사가 저 여러분들에게 계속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너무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목도했던 제자들조차 믿음이 없더라, 깨닫지 못하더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하나님의 말씀을 주님께서 풀어주실 때에 그 마음이 뜨겁지 아니하더냐라고 말한 것처럼 우리가 그렇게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들입니다. 우리의 믿음 없음을 도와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에게 쏟아부어 주셔 주님께서 또 성령께서 우리의 마음을 열어 그 말씀이 우리의 것이 되며 뜨거움으로 그 말씀에 반응할 수 있도록 주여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그 말씀에 지배를 당하며 그 말씀에 감격하여 승리하며 예배자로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